지금 이 차에서 되게 의외인 게 뭐냐면 유리창 올리는 게 이 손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어야 돼요. 모터가 아니고 올리는 거는 그러니까 내리는 거는 모터로 그냥 한번 원터치하면 내려가는데 올라오는 거는 누르고 있어요. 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 소리는 지금 들으셨다시피 아주 끝내줍니다. 그리고 그 paddle shift를 써가지고 이제 그 기어 단수를 내렸을 때 느낌도 아주 좋고, 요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좀 볼록 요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엄지손가락 이렇게 넣으면은 딱 걸려요. 그러니까 유격 없이, 그러니까 보통 스포츠 스티어링이라면 약간 불룩하잖아요. 뭐 대부분 요즘 뭐 많은 차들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랑 달리 이제 여기가 완전히 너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딱 손가락에 걸리게 되어 있는데, 저는 원래 이런 모양 스티어링 휠 좀 싫어하거든요. 좀 과한 것 같아서. 근데 이거는 뭐 써보니까 되게 편하네요. 저도 뭐 지금 제 차에 이런 걸, 이런 막 그 나는 스포츠카 스티어링이거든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 스티어링을 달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좀 스포츠카에 달려 있는 걸 써보니 괜찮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요 패들 같은 거는 카본으로 돼 있고요. 요 이게 돌려도 패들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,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요 칼럼에 달려 있는 요 그거라서 왼쪽은 누르면 이제 기어가 내려가고요. 오른쪽은 누르면 시프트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안 도와주죠, 앞에 주변 차들이. 그리고 물론 요 뭐죠? 기어 봉으로도 변속이 가능한데 그거는 저거예요. 그 왼쪽으로 친 다음에 이제 앞뒤로 당겨서 그 기어 단수를 조정하는 스타일인데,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저 앞으로 밀면 기어 단수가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라서 그 BMW가 그렇죠. BMW랑 미쯔비시 뭐 랜서 에볼루션 이런 차들이 그런데 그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역시 달리는 사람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기어 단수를 내릴 때 변속하면서 내리면 앞으로 미는 게 변속이 내려가는 게 더 자연스럽거든요. 뭐 그게 뭐 하다 보면 다 되긴 되는데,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물리적인가를 따지면 끼 변속해서 앞으로 갈 때 앞으로 탁탁 밀어서 기어 단수를 앞으로 내리는 게 더 맞다는 거죠. 붕 하고 앞으로 나가면서 뒤로 당겨서 그 변속을 올려주고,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. 감속지와 가속지를 제대로 맛본 사람이 하는. 근데 보통 차는 왜 플러스 마이너스를 위로 하면 플러스 아래로 하면 마이너스를 하느냐면 그게 더 직관적이거든요. 생각해보면 그냥 이렇게 기어를 올려야 되니까 위로 올린다, 내려야 되니까 밑으로 내린다. 이게 더 이제 일반인들한테 그런 막 감속지를 크게 활용하지 않는 일반인들한테 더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은 거죠. 사운드는 아마 잘 녹음이 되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, 차가 많습니다. 요런 일부러 그냥 <laughs> 오토매틱으로 해도 되는데 괜히 감속할 때 웅웅 하면서 요 bluffing음을 좀 듣고 싶은. 그러다가 그냥 뭐 이렇게 지금 2단으로 고정돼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이렇게 가다가 올려야 되는데 안 올리고 뭐 이렇게 2단, 그러니까 변속이 쉽게 되잖아요. 여기서 보통 이 정도 이렇게 가다 보면 D로 바뀌거나 하는데, D로 바뀌긴 바뀌어요. 자동으로 바뀌지만 너무 빨리 바뀌어서 또 그 운전의 맥을 빼지는 않는, 2단으로 좀 지금 요 고갯길을 뭐 이런 데를 막 좀 적극적으로 쏘고 싶을 때는 2단으로 고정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또 인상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? 잘 만들어져 있어요. 요런 질감 같은 것도 이태리 차들이 좋아하는 요 무광으로 된 요 약간 고무 재질 같은 그런 거로 된 요것도 되게 인상적인데, 요거 오래 지나면 요 손톱으로 막 긁고 그러면 긁어지거든요. 겉에 고무처럼 되는 코팅이 벗겨지곤 하는데, 왜 이거를 많이 쓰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태리 차들은 이 재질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이태리 사람들이 좋아하나 봐요, 이거를. 옛날에 뭐 아우디도 이런 재질을 한참 썼었죠. 아우디 폭스바겐도 한참 쓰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게 벗겨지니까 안 쓰기 시작했는데 이태리 차는 여전히 쓰고 있어요. 뭐 얘네가 벗겨지는 걸 몰라서 그런 건 아닐 거고 이걸 좋아하는 모양이에요. 이런 버튼, 요런 것도 다 그 재질로 되어 있는. 뭐 만질 때는 확실히 플라스틱보다는 더 고급스럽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벗겨지는 걸 잘 이해를 못해서, 제가 옛날에 타던 TT도 이거였는데 그 렌트카였어요.
장기 렌트를 해서 이제 탔는데, 그 전에 타던, 그러니까 렌트카라고 해도 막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계속 빌려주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계속 타는 렌트카였지만, 저 전에 타던 주인이, 첫 번째 주인이 여주인이었대요. 근데 손톱으로 눌러가지고 요 버튼들 글씨가 다 지워져 있는 거예요. 다 지워져서 흰색이 드러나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여자들은 손톱으로 누르겠지만 남자들은 뭐 요 손가락 살로 누르니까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, 스티어링 재미가 살짝 미끌미끌하면서, 그러니까 요 미끌미끌하는 요런 게 그 뭐랄까요, 그 독일차 특유의 그 탄탄한 거랑 달리 막 돌릴 때 차체가 쓱 린, 그러니까 오토바이 이렇게 샥샥 기울어지듯이 차체를 샥 기울이면서 그 하중이동을 이해하기 쉽게 해주는, 그래서 그러니까 라이더가 아니라 드라이버가 되게 대처할 수 있게 하는. 페라리 그 뭐 전 458은 아직 못 타봤고 430 스쿠데리아 뭐 이런 거 타보면 되게 모터사이클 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 샥샥 해서 내 몸으로 이렇게 모터사이클을 몸으로 이제 린하면서 방향을 트는 그런 느낌인데, 얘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지금 계절이 지금 뭐 이제 12월인데다가 오늘 제 생일입니다. 12월 3일 제 생일. 아무튼 근데 그 요 날도 춥고 지금 노면 온도가 되게 낮아요. 노면 온도를 볼까요? 지금 10도, 10도면은 이렇게 별로 타이어에 좋은 온도는 아니거든요. 아무튼 그런데 그런 온도에서도 뭐 이렇게 불안한 게 아니라 샥샥 이렇게 뒤가 미끄러진 거랑 또 다르게 차체 전체가 이제 3차원으로 앞뒤 좌우로 살짝 기울어지는 그 린이 자세가 흐트러지는 느낌이 아니라 딱 예비 동작 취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아주 그 재미있게 탈 수 있고요. 그 모터사이클 타듯이. 아, 정말 그것만 또 있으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포르쉐나 뭐 BMW나 벤츠에서 만드는 스포츠카 같은 그런 저먼 스포츠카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요 maserati 그란투리스모 MC 스트라달레 동영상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유턴하는 이런 데 오니까 이제 서울시내 같죠. 마친다 그래놓고 좀 더 보여드릴까봐요.
이상입니다.